반갑습니다. 저는 김짱돌입니다. 와우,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빙고라는 그런 맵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이 맵 퀄리티 보장합니다. command block 보이십니까? 뒤집니다. 좋았어. 그리고 혼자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개하려고 했는데 <laughs> 오케이, 오늘 공갈형이랑 같이 빙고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와우.
예.
어예, 때리지마. 어예.
<laughs>
그러면 어... 이 맵 설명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이분이 제작자분 같아요.
일단 팀, 음, 제작자.
음. 그냥 이거 팀?
그 팀 먼저,
아 맞다, 팀 팀 팀 팀.
팀, 팀, 팀.
일단 저는 초록색.
음, 초록색. 나는 노란색.
응?
노란색.
역시 금 좋아하시고. 좋았어. 합시다.
어? <laughs> 아, 바로 하는 거야?
헛. 바로 해야죠.
어? 아, 그래?
어 잠만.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게?
나 기다리래.
왜요?
뭐, 뭐, 몰라. 오, 빙, 빙고 카드 얻었다.
뭐요? 어? 뭐요? 저 갇혔어요.
어. 갇혔다고?
내 위에 이상한 블럭이 갇혔는데? 투명 블럭에?
어? 잠깐만, 나 왜 시작 안 해?
조시가 나는데 아직? 뭐지?
어, 나, 나, 나 거기 있어. 나는 그, 뭐야, 바다, 바다 랜턴인가?
네. 그래요?
그, 어, 바다, 바다 랜턴 맞나?
어?
오오오오. 어, 시, 시작, 시작?
하나 본데요?
오케이.
나 이상해. 나 지금 몸이 이상해.
<laughs> 나도 안 움직여.
으아! 으아!
어, 어, 이, 이제 시작인가?
그런가 본데요? 형 된다고 하나봐요.
어, 이제 시작이다. 좋았어.
좋았어.
나는 지금, 어,
어. 아이, 아. 나 점프가 안 돼.
이거,
언제 시작하는 거야, 이거?
오, 오, 오,
어? 삼, 이, 일, 시작?
오, 오, 오.
Wow, go go!
오케이. 장돌아, 이거 안 봐줘도 되냐?
예. 봐주지 마세요.
야, 뭐, 이빙고, 원빙고,
이거 이번 판 시원하게 완빙고로 갑시다.
투빙, 아, 투빙고 하자.
투빙고?
어?
쫄쫄쫄? 오케이, 투빙고. 오케이. 한번 해드려야지 뭐 어떡해.
아, 뭐, 원래 뭐 항상 하던 거 뭐 돌 여덟 개.
근데 이거 배고픔 다나 이거?
오케이.
아, 나무 세 개 돌 여덟 개 오래간만에 듣네 이거.
나머지 개 돌 여덟 개.
와우. 그리고 나가다 들어오면
아이씨, 그건 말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뭔가 저 야생 되게 오래간만에 하는 느낌입니다요.
아, 그래?
예. 이 집대지 않은지도 좀 됐잖아요.
집 되지 않은 지 정확히 일주일 됐지.
네. 그러니까 좀 뭔가 느낌이 조금 야생 되게 오래간만에 하는 느낌이야 진짜.
아, 그래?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오케이. 세 개 했으니까
좋아서 난 벌써 트리 탔어.
틀 탔어요?
트리 탔어, 트리 탔어.
오케이 오케이. 저 탔어요? 좋았어.
긴장해라.
나무, 나무 빨리 캐주고. 나무 그렇게 많이 안 캐도 될 것 같은데 오늘. 근데 화분 어떻게 만들죠?
화분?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아, 우리 상식, 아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솔직히?
<laughs> 잘 모르겠다.
우리 양심적으로 좀 어? 그런 거 좀 알려줘야지 솔직히.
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진짜 모르겠어. 짱돌아.
아, 형, 아예 에이, 진짜 형 우리 솔직히 어 그런 거는 공유해야죠. 조, 조, 조합법 같은 거는.
아, 잘 모르겠어, 잘 모르겠어.
아, 공유해야지 그럼. 에이 진짜 형, 와 사람이야 그러면 안 된다 진짜. 예?
아, 왜, 뭐 이렇게 사과가 안 나와? 아, 나머지 다 캐는데.
이 형 지금 사과트리 타려고 하는구나.
어?
그러면 나도 타야지.
아, 근데 진짜 너무 안 나와. 원래 이렇게 안 나왔나?
사과요? 원래 사과 좀 안 나와요.
어. 사과는 얘 또 칼로 캐야지 잘 나오지 않아?
그냥 <laughs> 그냥 캠 나오잖아요? 그냥 캐도?
<laughs> 야, 빙고 카드로 캐고 있는데, 아, 이거 진짜 완전, 어, 완전 잘, 나- 어, 빙고 카드로 캐고 있는데, 이거 원래 이러냐?
빙고 카드로요?
이 버전이 높아서 그런가?
원래 사과 잘 안 나올걸요?
아, 그런가? 아, 사과는 그냥 이거 나무 캐놓고 그냥 뭐 나오겠지. 나무 캐놓으면.
근데 사과 진짜 안 나와 이거! 뭐죠 왜 이래 이거?
아, 나는 그 뭐 짱, 짱돌이가 못 만드는 그냥 화분이나 만들러 가야겠다, 그냥.
아, 형 화분 안 되면 화분 솔직히 알려줘요 솔직히.
에이, 어? 알려달라고?
예.
음, 잘, 잘 모르겠는데, 이건 잘.
에이 진짜 형 진짜 우리 이렇게 하면 진짜 어? 상 도둑이 약간 어긋나는 거예요 진짜로 이거.
어? 어, 어, 잠깐만, 저기 있다. 오케이.
아, 좀 알려줘봐.
알려줘? 알려줘?
예.
어, 알려줄게. 기다려봐. 이, 이것만 캐고.
아니 뭐 잠깐만 이거.
그,
네.
일단 흙을 캐서,
네.
흙을 이제 작업대에다가, 아, 그 뭐야, 화로에다 구워.
네. 흙, 흙을 어떻게 구워요?
<laughs>
흙을 어떻게 구워? 누구를 바보로 하나?
아, 이거 잘, 잘 모르겠어. 짱돌아, 나도.
와, 형 진짜 형 진짜 그렇게 나오기에요 형 진짜?
어? 잠깐만.
형 진짜 그렇게 할 거예요?
오! 오, 이씨! 오이씨!
어?
오이씨!
뭔 사운드야 이거?
야, 아, 뭐야! 아,
어?
아, 나 죽었어.
<laughs>
어, 뭐야.
이 형 보소?
야, 나 죽, 죽으면 끝인가?
아니 죽음 끝 아니에요. 아마 좀 부활할 거예요 좀 이따가.
아, 내 거 아이템이 없어졌어.
나이스! 그럼 나가리지 뭐!
아, 잠깐만, 이거 좀 아니야.
근데 형님 그 화분 진짜 안 알려줄 거예요?
어? 어.
아, 화분 좀 알려줘요 형 솔직히.
화분?
네. 한 번만.
아, 뭐, 간단해.
어, 어떻게 어떻게.
가- 간단해.
간단하다고 그냥.
아, 저 아니야! 와, 진짜 형! 오케이, 오케이.
점토, 점토.
아, 점토?
음, 점토.
진짜요?
그래, 진짜라니까.
점토를 어떻게?
점토로 이제 뭐 만드는 거지 뭐. 뭐 알아서 잘 빚어가지고, 어?
어떤 식으로요? 어, 어떻게, 어떻게 비신다?
그 도자기처럼 빚어가지고,
네.
그 빚어가지고 돌려가지고 그냥 뭐 만드는 거지. 도자기 만들어봤지. 그 뭐 현장 체험학습 같은 거 가면은 학생 때, 초등학생 때 가면 안 가봤어?
저, 저 안, 안, 예. 그, 가긴 갔는데, 가긴 갔는데 그런 거 안 했어요.
아, 부산은 그런데 안 가냐? 어.
저는.
아, 그래?
네. 다른 친구들은 했는데 전 안 했어요.
음, 그때 뭐 했어? 뭐 뒷간에서 담배라도 폈어?
그냥 저는, 뭔 담배를 펴, 갑자기 형, 진짜.
<laughs>
와, 이 형 사람 이상하게 만드네, 진짜, 아까부터.
장난이야, 장난.
예, 진짜 형. 그럼 좋잖아요, 형, 진짜.
그래, 그래.
예. 그리고 형, 그 자기소개하는 건 진짜 좋잖아요.
자, 형 담배 안 펴.
예?
형, 형은 담배 안 핀다고 떳떳하게 말할 수 있어. 담배 안 펴, 형.
지금은요? <laughs>
어, 지금 안 펴.
원래 폈고?
아니? 폈지.
<laughs> 예?
편, 난 폈어. 폈어. 난 끊었어.
오, 진짜요?
예.
오, 그렇습니까?
너는 끊었냐?
전, 안, 전 핀 적이 없는데요.
음, 그래. 알겠어.
예. 아, 그렇게 말하면 진짜 오해한다고, <laughs> 씨.
야, 이 죽여, 얘! 야, 이 자식아! 죽어!
오케이, 여기서.
어이, 먹물이 그냥 거의 진짜 김짱돌 패랑 똑같이 생겼어.
아, 뭐야 소리야! <laughs>
<laughs> 쪼글쪼글 해가지고 검은 게.
뭔 소리야, 진짜. 제 펜은 빨갛습니다, 님들.
<laughs> 장난, 장난이야, 장난.
제 펜은 그, 그거 아시죠? redstone 블럭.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님들.
음, 석탄 블럭이 아니고.
절대, 공갈형, 형, 형 기반함이잖아요, 형.
어? <laughs>
<laughs> 형, 형 부활이 불가능하잖아요, 형은.
기반, 기반함이야?
예, 형 기반함이에요.
아, 기반함 정도면은 많이 심각한데?
<laughs> 형 기반함이에요, 형.
아, 근, 아, 나, 나 기반함이었어? 나도 몰랐다, 야.
예, 형, 형 기반함이고. 근데 이거 점토를 어떻게 해야 되지? 벽, 네.
점토로 그 뭐야. 그, 아, 그 이름 뭐였지? 그 막, 물 담는 거 있잖아. 물 담는 거.
그, 양동이?
그, 아, 그 뭐야. 아, 아, 양동이 말고. 아, 아, 뭐, 뭐 양동이 말, 만든, 만들 때 뭐 필요하지? 철, 철괴?
예?
어. 철괴, 철괴 필요. 어, 만들었지, 너 화분.
아니요?
만들었잖아. 거짓말 치지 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만들었는데?
아니, 만들었는데, 만든 사운드야. 딱 봐도.
어디 봐세요? 아닌데요?
아니야? 어, 아니 말고.
아닌데요? 오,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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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이 철철 넘치는구만. 근데 지금 철캐서 딱히 좋을 거 없, 없, 없는 것 같은데?
나는 동굴 네. 안 들어가고 빙고를 맞추겠어.
그래요? 형님, 그 가마솥 만드는 방법 어떻게 만들어요?
어, 잘 모르겠어. 기억이 안 나.
문제요, 문제.
어?
문제. 가마솥은 과연 어떻게 만들까?
아니, 나 몰라, 몰라. 기억 안 나.
아! 말못? 말못? 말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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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못?
어, 어, 말, 마, 말못이라 몰라.
아, 말못. 아, 잠깐만, 형. 형, 저 진짜, 저 조합법 진짜 몰라요, 형.
어?
형, 저 조합법 아는 거 갑옷이랑 칼밖에 없어요, 형.
어, 왜 몰라?
지, 진짜요, 형.
<laughs> 아, 예!
뭐, 뭐요? 형 뭐 만들었어요?
어? 아니, 몰라, 몰라, 몰라. 알면 안 되지.
에이, 형 진짜 계속 진짜 그렇게 게임 더럽게 나올 거예요, 형? 진짜?
음, 아니, 뭐, 뭐 저렇게 나오면 어떡할 건데. 어, 익스트림이네?
예? 어?
익스트림?
익스트림? 어차피 형 그 안 들어간다면서요.
아니, 뭐, 뭐, 뭐 들어갈 수도 있지.
아! 남자 한 입으로 두 말, 두 말, 두 말, 두 말, 두 말?
뭐 두 마디도 할 수 있고, 뭐 세 마디도 할 수 있고, 뭐 많이 할 수 있지.
와, 진짜 이 형, 어? 그렇게 안 봤는데, 요. 좋지 않습니다, 형.
익, 익스트림이다.
익스트림이요?
익스트림. 예. 야,
보자, 이제 나, 나 뭐 어떻게 해야 되지?
야, 이거 투빙고로 가자, 투빙고.
투빙고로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
일단, 일단 저쪽 가서 선인장 캐면 될 것 같고. 어?
어, 어, 선, 선인장? 어, 너, 너 사막 있냐?
당연하죠?
어, 그래?
형, 그 가마솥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주면 내가 공유해줄 수도 있고.
아니, 뭐, 티피는 안 되고?
네? 그러니까 알려주면 제가 그, 그 티피에서 선인장 드릴게요. 진짜.
진짜로?
진짜.
아, 그럼, 그, 오케이. 그, 뭐야. 그, 아, 그게 이름이 뭐였더라?
뭐요?
잠깐만. 가, 아, 가마솥, 가마솥. 가마솥, 그, 그렇게 만들면 돼.
근데 가마솥.
그 철괴 일 번, 삼 번, 사 번, 육 번, 칠, 팔, 구 번.
네?
그 카트 만들 때 사, 사, 육, 일, 이, 삼에다가 두잖아.
사육칠팔구에 놔두죠.
어, 사, 육, 칠, 팔, 구에 놓- 놓잖아.
네.
거기 위에다가 일, 일, 이 번에다가 또 두면 돼.
일, 삼 번에?
어, 일, 이, 일, 이.
리얼?
어,
리얼로?
컵 모양처럼. 어.
아, 아니면.
아야, 진짜 맞다니까.
확실해요?
아, 빨리 줘! 빨리 줘!
아, 일단 캐서 줄게요!
아, 잠깐만, 빨리, 빨리 줘.
나 지금 바빠요, 형!
안 줄 것 같아서 그래. 아니, 안 줄 것 같은데?
아, 진짜 줄게. 아, 진짜 준, 아, 진짜 형. 내가 진짜 그런 나쁜 사람으로 보여요, 형, 진짜?
아, 믿을게, 믿을게, 믿는다.
오케이, 오케이. 진, 진짜 좀, 진짜 좀. 일단 지금 해야 될 게 있어서 지금 하는 게 좀 있거든요, 형. 지금 제가.
철, 야, 철기 시대의 서막은 뭐야? 야, 이거 뭐 버전이 높아지니까 별게 다 나온다, 그냥.
이거, 그 방금 제가 철을 구웠어요. 철 구웠는데 이제 이렇게 뜨네?
아, 그래?
이 최초의 철 아니에요, 원래?
그니까. 아, 그 최초의 철은 안 해, 그래도.
오.
맨날 철만 캐서 그래.
알죠? <laughs> 리얼. 형, 저 막 야생할 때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알죠, 형?
당연하지.
일단 무조건, 무조건적으로 바로 그냥 철갑바.
모르는 게.
<laughs> 그 다음에, 어, 철갑바 조-, 엄청 많주고, 그 다음에
뭐야? 너 뭐 했어?
나이스!
그게 뭔데?
예?
뭐 했어?
아니에요.
어, 내 주위에서 소리 나는데? 막, 슈! 하면, 어, 너 원빙고 했어?
원빙고요?
안 했구나. 아, 원빙고 안 했네.
네. 원빙고는 아닐 거 아직.
야, 나는 왜 철기 시대의 소망 안 뜨냐?
철 아직 안 구워서 그런 거 아닐까요?
철 구웠어, 구웠어.
구웠는데 아직 안 떴다고요?
어.
뭐지? 그럼 왜 안 뜨지?
곱게 만들었어, 너?
아니요? 저 철만 구웠는데 그냥?
어, 그래?
오씨. 이게 없나? 뭐? 뭐 없나? 없는 것 같은데? 좋았어. 아직까지 순조롭다. 순조로운 진행 좋았고.
좋았어. 금방 따라잡는다. 너 몇 개 했어, 몇 개?
저 지금 두 개요. 옆에 뜨잖아요, 스코어, 스코어보드에.
두 개? 아, 그러네.
네. 어, 이렇게 가마솥. 오케이, 형, 감사합니다. 형, 진짜 드릴게요, 형.
어, 어, 진짜 좋아. 나, 나 티피해.
아, 일단 저 지금 캐고 드릴게요, 캐고.
아, 아, 야, 야, 씨, 티피해, 빨리.
말고, 아니, 일단 캐고.
예, 오, 어서, 야, 씨, 나, 나한테 사기를 치려고 그래?
아니, 말고 사기 안 칠게. 진짜, 아니, 캐고 드릴게, 진짜로.
캐고 준다고? 뭐, 선인장 아직도 못 캤어?
이, 이제 가마솥 만들었, 이제 가마솥 만들었는데 어떻게 벌써 선인장 캐요, 형.
뭐, 선인장이 흑요석이야? 뭐, 뭐, 가마솥 만들, 아, 이제 가마솥 만들었다.
뭐.
아, 선인장 그냥 손으로 캐면 되잖아.
아니, 그니까 지금 캐러 가고 있다고요, 형.
아, 그래? 아! 어디?
뭐야.
야, 에메랄드! 야, 좋아, 좋아. 에메, 에메랄드. 오케이, 카트, 라이터.
형, 진짜 드릴게요, 형.
오케이. 어? 진짜 준다고? 그래, 진짜 줘.
선인장 방 캤어요, 진짜. 캤어요.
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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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오케이? 자, 이거 구워서 드릴게요, 형.
음, 좋아. 팁. 어?
구워서 드릴게요.
구워서 준다고?
네.
오! 예, 좋았어.
형.
응?
오셨어요, 형?
아! 아, 씨, 뭐하냐? 아이씨, 뭐하냐?
<laughs> 아니요, 형님.
아, 나 진짜 동물.
형, 그거 아세요, 형? 형님.
왜?
그 외람된 말씀이지만 형님 그 채팅창 잠깐 봐주실래요?
채팅창?
네.
뭐야? 너 원빙고 했어?
예, 좋았어!
아, 아, 잠깐만.
완빙고!
어차피, 어차피 투빙고야.
자막! 아.
어, 어차피 투빙고. 아, 나, 야, 이씨, 나 동굴 다시 들어가야 되잖아. 어?
나 템 다 잃었어, 이씨. 아, 나 방금.
아, 아, 안 돼.
아, 형, 나 원빙고가 끝인 줄 알고 템, 템 다 잃었어요, 형.
죽었냐?
네.
야, 얘한테 죽냐? 우와! 야, 나 죽어, 나 죽어.
형, 내 템 안 먹었죠?
안 먹었어, 안 먹었어. 니 팀 어디서, 너 어디서 죽은지도 몰라.
나도 몰라. 나, 나 어디서 죽었니? 나 진짜 어디서 죽었지? 여기였나? 내가, 내가, 나 어디서 죽었어? 아, 몰라, 나 빨리 해야 돼, 일단. 아, 큰일 났다.
아이씨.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 이씨. 뭐야, 왜 이렇게 좀비가 많아!
어.
오케이. 그럼 난 이번에는 마지막 마지막 줄로 저 첫 번째 줄. 첫 번째 줄? 아니, 뭐, 말하면 안 되지 이거. 어, 어.
야, 그거 페이크인 거 다 알거든?
예?
페이크인 거 다 안다고.
페이크 아니면 어떡할 건데요?
응? 아니면 뭐 아닌 거지. 뭐 아니면 뭐 해줘야 돼? 지는 것도 억울한데 뭐 해줘야 돼?
기대하십시오. 기대하십시오. 기대하십시오.
야, 근데 그거 하기 전에 내가 이미 다 끝낼 것 같은데 어떡하냐?
현아, 잠깐 지금 동점인데요?
응? 동점이라고?
예, 동점인데요?
다시 봐봐.
뭐야! 뭐야, 동점이 아닌데 이거?
<laughs> 가자.
어떻게?
잠깐만. 내가 뭐, 뭐 만들었었지? 기억이 안 나네.
일단은 잠깐만, 낚싯대 어떻게 구해? 거미! 거미 어딨어? 거미 잡아야 돼. 뭐야, 얘, 얘, 애기 좀비는! 너 안 꺼져!
아, 이거 세월을 낚아야겠구만.
어, 제발.
아, 어떻게 뭐 낚싯대도 없니? 어?
어. 형, 있어요, 낚싯대?
낚여라. 잠깐만. 이거 고기 들어오면은 빙고거든? 내가 그 빙고 되면은 그 내가 낚싯대 빌려줄게.
어, 리얼? 빌려주세요, 빌려주세요, 빌려주세요.
야, 이렇게 착한 사람이 어딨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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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진짜 리얼 인정. 아, 어, 근데 솔직히 어떻게 보면 저도 아까 선인장 드렸으니까 이건 어떻게 보면 그거죠.
아, 장난, 장난 아니야? 그거는, 그건 내가 그거 알려줬잖아. 그 뭐야.
에이, 뭐 그거나 그거나 왜 이렇게 형 그 계산적인 사람 됐어요?
남아서. 아유, 뭐 계산적인 사람. 사람은 항상 계산적이어야지.
예.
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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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무 계산적이면, 예?
안, 안 그러면 나, 나중에, 어? 그 뭐야. 결혼하면은 우리 마누라한테 집, 집에서 쫓겨나.
네. 아니에요, 형. 그 일단은 너무 계산적이면 사람이 사는 게 피곤해져요. 뭐요?
아, 씨, 깜짝이야! 아, 나 진짜 나 이- 그 소리 때문에 이거 고기 낚인 줄 알고 바로 건져버렸네.
<laughs> 좋았어? 그럼 나 이제 뭐 남았지?
너 뭐 만들었냐?
예?
뭐 만들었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
근데, 근데 방금 진짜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갑자기 낚였어요. 이게.
음. 어! 아, 소리 났었는데. 아, 씨.
오케이, 좋았어. 형, 근데 제가, 제가 방금 보니까 있잖아요. 가문비 묘목을 낚았나봐요.
아, 그래?
네, 묘목. 잠깐만.
근데 뭐 아무것도 한 거 없는 거 같은데?
그러면 형 일단 형 낚싯대 진짜 빌려줄 거죠?
어, 근데 고기를 낚아야지.
거기 낚으면 되죠?
잠깐만. 그럼 그렇게 할래?
오, 잠깐만.
형- 형이 낚싯대 빌려줄 테니까 형 거 고기까지 낚아줄래?
예. 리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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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형, 티피 go go, 티피 go go, 티피 go go. 이거 솔직히 조금 그 솔직히 득 서 어 일로 올라오세요.
어이, 야, 낚시하기 좋은 장소에 있네.
예, 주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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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셈.
야, 여기서 그냥 바로 낚시하면 되겠다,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낚싯대.
오케이.
야, 믿는다.
이걸로 알겠어요. 형, 근데 저 진짜 확실한 거 알죠, 형?
응, 당연하지. 이거 원래 어? 사람 확실해야지.
그러니까 확실해야죠. 오, 낚여라. 뭐요? 이 찌가 내려간 건가 안 내려간 건가 이상한데 이거? 낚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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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빨리 빨리. 뭐요? 아씨, 이거 고기 먹으면 안 돼 이거?
그거 먹으면 안 되지, 당연히.
아 진짜 이거 이 낚시하는 사람들 배고파서 어떡해 이거?
야, 이, 이, 음, 그래.
예. 막
이 현실에서 원래, 원래 그러냐? 현실에서도?
현실에서는 낚시대 <laughs> 놔두잖아요 옆에.
그렇지.
마크에는 그런 게 없네. 이거 현실적이지가 않아 이거 진짜.
야!
뭐요? 형
레일 하나 만들었는데 열다섯 개 남았어. 아, 이거 어떡하지?
하나만 줘요 그러면?
아, 잠깐만, 이거.
어? 그거 어디다 쓰려고요?
나중에 좀 이따가 롤러코스터 만들어야겠다.
아니야, 어디다 쓰려고 그거.
롤러코스터 만든다고.
뭐야?
예.
이 형 뭐야?
좋아, 좋아.
엄청 빨라. 근데 형 저
야, 고기, 고기 남았다.
낚시가 안 낚여요.
아니, 낚시가 안 낚인다고?
예.
음, 이거 또 가만히 천천히 천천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면 뭐 금방 되겠지.
예, 저 지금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평생 가만히 있어 그냥.
아니, 언제 낚이냐?
아, 설탕 때문에 이거 됐었던 거구나.
아, 설탕?
아,
아.
어, 나 에메랄드도 했는데 이거 그냥 종이 하나 만들까? 이거 종인가? 모르겠네.
근데 형
어?
이거 저 볼 때는 이번 맵은 있잖아요. 이번 콘텐츠는 낚시가 진짜 그건가 본데요.
어. 그래?
극한 직업인 것 같은데?
낚시하기 싫, 낚시하기 싫으면 나 주던가.
형, 저 그럼 저 고기 하나만 낚아주세요, 형도. 저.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 감사.
아, 잠깐만, 내가 왜 낚아줘야 되지?
형 방금 말했잖아요, 낚아준다고.
야, 이건 그래. <laughs> 내가 왜 낚아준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어, 남자라면 그렇지, 지켜야지.
예. <laughs> 예. 남자가 한, 한 말은 지켜야죠? 예. 남자 말 안 지키고 그러면 안 돼요, 형. 그럼 진짜, 어? 양심이 털난 사람이에요.
음, 그래? 잠깐만.
근데 이거 동굴이
야, 고기 낚았다. 일로 와라.
진짜?
고기 낚았어. 일로 와.
예.
일로 와. 자, 자, 이거 또
이게 뭐야, 고기야, 씨.
저기 고기 아니냐? 저 오징어 고기.
형님, 저는 한치잖아요, 한치.
어?
한치? 한치라고 하기엔 많이, 많이 큰데?
한치잖아요, 한치. 아, 그래요? 아, 매한가지예요, 형 뭐.
그래. 그래, 뭐 다 뭐 오징어 뭐 똑같지.
마크잖아요, 게임이잖아요.
똑같이 있자. 아, 좀 건져줘야 되는데 왜 이렇게 뭐 입질이 안 오냐.
낚시가 제 극한 직업이었어요, 형 진짜. 극한 직업 리얼.
그러니까. 어! 아, 뭐야? 아,
설마? 낚았어요?
첨벙 소리 나자마자 바로 우, 우클릭 안 해가지고
네.
못 먹었어.
그거 일 점, 이게 지금 일 점 구잖아요. 그러면 옆에 막 잡히고 막 그런 거 다 보일 텐데? 모기가 그,
아, 근데 뭐 생선, 생선 그거 뭐야? 연, 연어? 연어 같은 거 나오면 어떡하냐?
예. 그럼 개망하는 거죠?
여, 연어도 상관없나?
예. 이거 흰 동가리 낚여도 매, 그, 그거예요. 나가리예요.
보, 보어가 낚여도 음, 나가리고.
예.
야, 차라리, 야, 차, 야, 뭐야, 이거 뭐야?
어?
야, 이거 뭐 한지 이십오 분 됐어?
리얼?
와, 이거 뭐 한 것도 없는데 이십오 분이 됐냐?
그니까요. 오, 저, 저, 오, 저.
아, 나 낚시 포기할래.
낚시 포기한다고요?
낚시, 어, 낚시 포기하고 그냥 닭, 닭 잡아.
아니요, 형 할 수 있어요.
음, 아니야.
아, 형 할 수 있어요. 형 남자 그렇게 쉽게 쉽게 포기하면 안 되죠, 형 남자가.
아니야, 아니야. 어, 안, 안 되는 거 빨리 포기하는 게 그게 제일 현명한 거야.
아, 그래요?
음.
그럼 낚시 안 하면 뭐 하지 우리?
뭐 다른 빙고를 맞춰야겠지? 형 그거 하나 마- 만들라고.
다른 빙고를. 어떤 거요?
그 이름 뭐냐? 그 책가기 펜.
책가기 펜? 형 수박은 무슨 수로 구하게요?
얍, 얍. 어?
수박은 무슨 수로 구하게요?
내가 언제 가로로 한다 했어? 가로로 하면 또 이거 물고기 필요하잖아, 엄마.
그네?
세로로, 세로로.
세로로? 인체는 책은요, 형?
음. 인챈트 책?
오, 어, 예, 예, 예.
그니까 이거 뭐 못할 게 뭐가 있어. 그냥 하면 되는 거지.
형 어떻게 구하게요? 어느 세월에?
아, 이거 뭐 닭도 안 보여. 아, 오, 닭, 닭 소리 났다, 닭 소리.
형 닭은 왜요? 깃털 구하시게?
책과 기펜.
아, 아 먹물도 있으니까 어, 어차피 아싸리 그냥.
그렇지, 그렇지. 아, 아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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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 있네, 저 있네. 아, 이거 레일 이거 갖다 버리겠다, 그냥.
좋았어.
호박파이.
어? 잠깐만. 그냥 이런 식으로. 잠만. 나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이거. 이 각이다, 이건. 형님.
어?
뭔가 체크메이트 된 것 같은데요, 형, 게임이?
뭐야, 너, 너 다 끝났다고?
느낌이 그런데?
아이, 오버가 갈수록 늘어나는구만.
진짜로? 진짜로요.
음, 아니야.
이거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하나 하고.
야, 책가기 편 어떻게 만들어?
책가기 펜 저 진짜 잘 몰라요, 그거는. 저 조합법 아는 게 없어가지고.
아, 책각, 아, 이제 책, 쳐봐야지.
잠깐만.
어?
체크하기 뱀 만드는 법.
어? 잠깐만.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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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왔어, 느낌 왔어, 느낌 왔어.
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쉬웠네.
예?
아니야, 아니야.
네. 형님.
야! 야, 좋아.
형님 그거 아십니까?
어? 왜? 왜?
오른쪽에 보이는 스코어가 다가 아닙니다요?
왜?
저는 말입니다, 지금 세월을 낚으려고 합니다.
어, 설마. 뭐야, 너 낚시하려고?
예, 낚시할 거예요.
낚시한다고?
네.
음, 이제 낚시할 때 다 끝날 거야, 아마.
예?
낚시할 때 다 끝날 거야, 아마. 아, 그러고 보니까 나 이것만 만들면 됐었네. 왜 내가 빙고를 안 하고 있었지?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형 뭐 나왔어요?
나?
예.
뭐 남긴.
끝났어요?
예, 빙고! 아, 아, 뭐야, 빙고 왜 아니지?
투빙고야?
아, 가마솥 만들어야 되는구나.
아, 제발!
가마솥 뭐 만들어야지.
제발! 아, 고기야! 제발 빨리! 나 고기만 있으면 끝난다고! 고기야, 제발! 제발, 제발 한 번만. 고기야.
가마솥이, 가마솥이, 가마솥, 가마솥.
짜! 끝났다!
뭐? 안 끝난 거 같은데?
투빙고! 예?
안 끝난 거 같은데?
투빙고 맞아요, 저. 어, 근데 왜 안 뜨지?
진짜로?
원빙고 때 끝난다 본데요?
음, 아니야.
투빙고 끝난 거 맞아요, 저. 투빙고예요.
아, 진짜 투비인 거야?
네, 투빙고 맞아요.
아! 아, 뭐야, 나왔어, 결과. 뭐야?
투빙고 맞다니까, 나? 나 투빙고야.
아, 나 왜, 아, 아,
이게 원래 원빙고 되면 끝나는 게임이었네. 투빙고 되면 안 뜨고. 오, 보이십니까요?
아,
이렇게 가로 세로 다 깔끔하게.
아,
야, 씨, 어?
아, 나는 그냥 개판으로 구해놨네, 나는.
<laughs> 왜요?
이것저것. 내 거 보면 이것저것 많이 만들었잖아.
그래요? 형님, 중요한 건 말입니다.
음,
하나를 끝까지 노리고 가야 됩니다요. 그러니까 세월을 낚았잖아요, 방금. 크, 좋았어.
명언이었다.
아무튼 그러면 이번 빙고는 제가 승리로 끝난 거죠?
어, 인정할 수 없다.
인정?
나중에 한 번 더 하자.
알겠습니다. 근데 형, 이제 다음 재매치는 형 유튜브에서 하는 거 어때요?
어? 아니, 뭐, 그거는 뭐 나쁘지 않지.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일단은 저는 첫 번째 승리는 절로 하고, 그럼 여기서 끝하기 전에 제작자 얼굴.
끝! 어?
끝하기 전에 제작자 얼굴. 오케이.
음.
보지마! <laughs> 비켜. 아무튼 그러면 여기서 끝!
<laughs> 끝.